오빠, 진짜 강아지 아니야?
응? 그치.
좀 이상한데 뭐 따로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적도 있지. 도룡뇽 사건, 도룡뇽 사건, 도룡뇽 사건. 이 도룡뇽 서식지가 있었어. 근데 이제 터널을 뚫은 거지. 터널을 뚫려고 하니까 도룡뇽 소송을. 안녕하세요. JSA 공법구의 안변입니다. 오늘은 평소 저에게 재밌고 또 가끔은 엉뚱한 질문을 해주시는 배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배팀장입니다.
앞으로 배팀장님 모시고 재밌는 법률 이야기, 쓸데없는 듯 하지만 알아두면 힘이 되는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나와주실 거죠? <laughs> 오늘은 그 첫 시간인데요.
<laughs>
반려동물 천만 시대가 왔습니다. 반려동물과 관련된 법률 문제들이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
안변님, 저 알기 쉽게 알려주셔야 돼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되니까 잘 부탁드릴게요. 안변님, 어, 요즘 강아지들 산책시킬 때 페티켓이라고들 하잖아요.
네.
구체적으로 뭔가요?
잘 알고들 계실 텐데요. 어렵지 않아요. 산책할 때 목줄 반드시 하셔야 되고 배변 봉투 잊지 말고 챙겨 나가시면 됩니다.
예. 요새는 입마개도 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보통은 입마개까지는 안 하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반려견이 평소 좀 공격적이다, 사납다 이러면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큰 품종들이 있어요. 동물보호법에서는 맹견의 종류를 분류를 하고 있는데, 이런 맹견을 키우시는 견주들께서는 산책하실 때 입마개를 하셔야 됩니다.
어, 전 다행히 이런 경험은 아직 없어요.
네.
근데 산책하던 강아지가 지나가다가 사람을 물거나 공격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이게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나요?
네, 문제됩니다. 견주가 책임을 져야 돼요.
음,
민사, 형사 모두 책임을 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다는 얘긴가요?
네, 그럼요.
음, 무슨 죄예요?
통상 과실치상죄로 처벌을 받습니다. 형법 제이백육십육 조 일 항입니다. 과실치상죄, 이거 말이 어렵죠.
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실수로 사람을 다치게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음,
견주가 책임을 지- 지는 거구나.
네, 강아지가 책임을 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어 아까 페티켓 말씀드렸잖아요. 그 목줄 해야 된다고요. 이건 사실 견주가 지켜야 할 준수사항입니다. 강아지가 물거나 강아지로 인해서 어떤 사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그런 유의해야 될 사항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견주에게 실수가 있었다고 보고 그 사람이 다친 데 대해서 책임을 묻는 그런 규정으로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준수사항만 잘 지키면 된다는 건가요?
네, 일단은 뭐 준수사항들을 잘 지키시면 되죠. 이게, 이게 기본이고, 그리고 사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특이한 사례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 이제 마트에서 물건 사면 이 마트 배달원이 집으로 배달 오잖아요. 집에서 기르던 강아지가 배달 온 마트 직원을 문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면 견주가 책임을 질까요?
난 그런 거 몰라요.
그 법원에서 실제 있었던 사례인데요. 법원은 견주가 잘 조치하였으면 마트 배달원이 안 다칠 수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주가 그 의무를 지키지 못해 이런 상황이 일어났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견주에게 과실치상죄 유죄로 판단하고 벌금 오십만 원을 선고하였죠. 이해하고 계신 거 맞죠?
예.
뭘로 처벌받았다고요?
어, 벌금 오십만 원?
과실치상죄? <laughs>
<laughs> 어, 그럼 반대로 내 강아지를 산책을 시키고 있는데 지나가던 어떤 나쁜 사람이 내 강아지를 때렸어요.
음.
이러면은 처벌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럴까요? 일단 이 질문을 설명드리기 전에 조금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일단 배 팀장님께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우리나라 법에서는 법의 보호를 받는 범위를 사람 또는 물건으로만 정하고 있어요. 그럼 강아지나 고양이는 사람으로 취급할까요? 아니면 물건으로 취급할까요?
일단 사람도 아니고 물건도 아니잖아요?
네. 네.
동물인데 동물로 하면 안 돼요?
사람, 물건 중에 정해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설마 물건이에요?
음. 네, 물건이에요. 반려동물은 물건이랑 같이 취급을 합니다.
팩트입니까?
보호적 관점에서는 좀 취약할 수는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물건이라 해서 뭐 막대하게 된다면 뭐 동물보호법으로 처벌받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이런 관계에 있어서는 물건과 같이 취급을 해요.
그럼 누가 내 강아지를 때려도 처벌받지 않는다는 얘긴가요?
음, 처벌받죠.
아, 처벌은 받을 수 있어요?
네, 우리 형법에 재물손괴죄가 있거든요.
재물손괴죄요?
네.
그게 뭐예요?
이 남의 물건을 손괴하는 경우, 쉽게 말해서 남의 물건을 때리거나 부수면 처벌을 받거든요.
그러면 강아지인데 누가 때리거나 쳐가지고 다치거나 이제 강아지가 죽으면 물건을 부순 거랑 같이 재물손괴죄로 처벌을 받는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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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배 팀장님 정확합니다.
오빠, 진짜 강아지가 물건이야?
음? 그치, 물건이에요, 물건.
좀 이상한데. 동물도 인격체인데 뭐 따로 인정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적도 있지. 예를 들어서 뭐 도룡뇽 사건, 도룡뇽 사건, 도룡뇽 사건.
이 도룡뇽 서식지가 있었어. 근데 이제 터널을 뚫은 거지. 터널을 뚫려고 하니까 도룡뇽이 헤엄쳐.
이 뭔 개소리야!
응, 알았어. 이제 그만해. <laughs> 음, 그럼 강아지들끼리 서로 싸우거나 물어서 다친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이런 경우는 강아지들끼리 싸운 경우니까 사실 뭐 견주들이 어떤 형사적 책임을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친 강아지 쪽에서 봤을 때 상대의 반려견이 사납거나 무서운 맹견이었어요. 그러면 상대 견주가 어떤 준수사항들을 위반을 해서 이런 조치들을 취하지 않았다. 그러면 상대 강아지에 대해서 어떤 형사적 책임도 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통상적으로는 그런 경우가 아닐 거니까 좀 형사적으로 처벌받기는 어려울 것 같고 민사적으로는 책임을 질 수가 있죠.
음. 어, 그런데 강아지들 중에서 진짜 무서운 강아지가 있잖아요.
음. 네.
아까 말씀하신 그런 맹견 같은 경우에 갑자기 막 짖으면서 달려들면은 사람들이 이제 당황해가지고 그 강아지를 때리거나 이렇게 밀치거나 해가지고 강아지를 다치게 만들 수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도 혹시 처벌을 받게 되나요?
네. 음. 그쵸, 그쵸. 음. 음. 네. 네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때린 경우라면 좀 다르게 평가를 할 필요가 있죠. 실제로 비슷한 사례도 얼마 전에 있었어요. 아들을 데리고 산책을 하는데 맹견이 이제 달려든 거죠, 아들한테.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강아지를 강하게 밀쳐내고, 물론 그 사건에서는 이게 배를 아주 심하게 쳐서 이제 강아지가 죽기까지 한 사건이긴 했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 통상적으로 달려드는 거를 막았어.
음. 아.
막고 그런 과정에서 맹견을 때리거나 다치게 했어. 그리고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형법에는 긴급피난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 맹견이 물려고 할 때 이것을 피하는 과정에서 혹은 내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때린 경우는 이 긴급피난에 해당이 돼서 처벌을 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강아지랑 고양이 같은 경우는 요즘에 자기 자식처럼 이제 애지중지 키우잖아요.
음, 음, 네.
어, 제 친구가 최근에 병원에 데려갔다가 그 병원에서 처방을 잘못해가지고 진단을 잘못해서 엄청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음, 네. 어, 네.
예, 이럴 경우에서 병원에서도 책임을 지게끔 할 수 있는 건가요?
음. 아, 그럼요. 우리 의료과실이라고 있습니다. 사람이랑 똑같아요. 만약 의료 과정에서 과실이 있었다면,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충분히 발견할 수 있었던 병을 검사를 안 했다. 검사를 제대로 안 해서 병이 더 심해졌다거나 또 치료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었는데 제대로 못한 경우에는 당연히 병원에서도 책임을 지게 되겠죠.
제 친구가 고민인데 좀 알려주세요.
아, 우리 배팀장님 친구 엄청 많으시네요.
친구들한테 질문을 막 모아왔거든요.
아, 모아왔어요?
예.
네, 잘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다행히 집주인분이 참 좋으신 분인데 이제 제 친구가 강아지를 키우고 있었어요.
네.
직장인이다 보니까 한 마리를 키우고 있다가 한 마리를 더 입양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떻게 집주인분이 그걸 아시고 시끄럽다고 민원 들어온다고 나가라고 했대요.
네네. 어, 음. 아, 나가라고까지?
음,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좀 하면 좋을까 해서요.
음. 요새 이런 사례들이 엄청 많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반려견 키우고 있으면은 아예 입주도 허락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 우리 배팀장님 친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그 처음에 계약할 때 반려견 한 마리만 키우기로 했나요?
네. 네. 아, 처음 계약할 때가 중요한 건가요?
네, 그렇죠.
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어, 친구가 다행히 계약할 때 그런 걸 적진 않았대요.
음.
네.
아, 그럼 안 나가도 됩니다. 이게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 반려견에 대해서 어떻게 키우기로 한다, 뭐 한 마리만 키우기로 한다, 뭐 한 마리 이상 더 뭐 키웠을 땐 나가기로 한다, 뭐 이런 논의를 정하지 않았었으면 안 나가셔도 됩니다.
아, 다행이에요.
다행이죠?
네.
친구한테 그 빨리 상담료 입금하라고 해.
사 달러.
어, 안변님, 오늘 평소에 궁금했던 거 진짜 많이 알게 돼서 너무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아유, 다행입니다. 상담료 꼭 입금하라고 하세요. 음.
네. <laughs> 여러분도 저처럼 모르는 거 물어보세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셔도 되고요. 오픈채팅 검색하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많이 물어봐 주세요. JSA 공동법률구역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